오월 일일 흐리다. 경상수사가 와서 봤다. 한번 목욕했다. 오월 이일 맑다. 일찍 목욕하고 진으로 돌아왔다. 총통 두 자루를 부어 만들었다. 조방장 김완 및 조계종이 와서 봤다. 우수사가 김인복의 목을 베어 효시했다. 오월 삼일 맑다. 가뭄이 너무너무 심하다. 근심되고 괴로운 마음을 어찌 다 말하랴. 경상 우후가 와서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오월 사일 맑다. 이 날은 어머니 생신인데 헌수하는 술 한 잔도 올려드리지 못하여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 우후가 앞산 마루에서 여귀에게 제사 지냈다.
오월 오일 맑다. 회령포 만호가 교소에 숙배한 뒤에 여러 장수들이 와서 모였다. 그대로 들어가 앉아서 위로하고 술을 네 순배를 돌렸다. 경상수사가 술이 거나하게 취했으므로 씨름을 시켰더니 낙안군수 임계영이 으뜸이다. 밤이 깊도록 이들로 하여금 즐겁고 마시게 뛰어놀게 한 것은 억지로 즐겁게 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고생한 장병들의 노고를 풀어주고자 한 것이었다. 오월 육일 저녁 나절에 큰 비가 왔다. 농민의 소망을 흡족하게 채워주니 기쁘고 다행한 마음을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아들 울과 김대복이 같은 배로 나갔다. 어두울 무렵 총통 만들 때에 쓰는 숯을 쌓아놓는 창고에 불이 일어나 홀랑 다 타버렸다. 이는 감독관들이 부지런하지 않은 탓이다. 한탄스럽다. 오월 칠일 저녁 나절에 개었다. 이영남이 들어왔다. 불러들여 조용히 지난 일을 이야기했다. 오월 팔일 맑다. 이영남과 함께 이야기했다. 저녁 나절에 나가 공무를 봤다. 경상수사가 와서 봤다. 활 열순을 쏘았다. 몸이 몹시 불편하여 두 번이나 구토했다. 저녁에 조카 완이 들어왔다. 김효성 및 비인 현감 신경징도 들어왔다. 오월 구일 맑다. 몸이 몹시 불편하다. 이영남과 함께 서관의 일을 이야기했다. 오월 십일 맑다. 나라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몸도 불편하여 종일 신음했다.
오월 십일일 맑다. 식사를 한 뒤에 나아가 공무를 봤다. 비인 현감 신경징에게 기를 어긴 죄를 처벌했다. 또 순천 격군을 감독하는 감관 조명의 죄를 곤장쳤다. 몸이 불편하여 일찍 들어와 신음했다. 거제 현령, 영등포 만호와 이영남과 같이 잤다. 오월 십이일 맑다. 이영남이 돌아갔다. 몸이 불편하여 종일 신음했다. 김해부사 백사림의 긴급보고와 부산에서 왜놈에게 붙었던 김필동의 편지도 왔다. 풍신수길이 하는 일로서 비록 정사는 없을지라도 부사가 그대로 있으니 곧 화친하고 군사를 철수하려고 한다 라고 했다. 오월 십삼일 맑다. 부산의 허내만의 편지에 가등청정이란 놈이 벌써 초열흘에 그의 군사를 거느리고 바다를 건너갔고 각 진의 왜놈들도 장차 철수해 갈 것이요. 부산의 왜놈은 명나라 사신을 모시고 바다를 건너가기 위하여 아직 그대로 머물고 있다 라고 했다. 이날 활 아홉 순을 쏘았다. 오월 십사일 맑다. 김해부사 백사림의 긴급 보고도 허내만의 편지와 같다. 그래서 순천부사에게 통보하여 그로 하여금 차례로 통보하게 했다. 활 열순을 쏘았다. 결성 현감 손안국이 나갔다. 오월 십오일 맑다.
새벽에 망궐례를 행했다. 식사를 한 뒤에 홀로 말을 타고 한산도 뒷산 마루에 달려 올라가 다섯 섬과 대마도를 바라보았다. 저녁 나절에 작은 개울가로 돌아왔다. 조방장, 거제 현령과 함께 점심을 먹었다. 저물어서야 진으로 돌아왔다. 오월 십육일 맑다. 충청 우후 원유남, 홍주 판관 박륜, 비인현감 신경징, 파지도 권관 송세응 및 우수사 이억기가 와서 봤다. 오월 십칠일 종일 비가 왔다. 농사에 아주 흡족하다. 점을 쳐보니 풍년이 들 것 같다. 오월 십팔일 비가 잠깐 개이긴 했으나 바다의 안개는 걷히지 않았다. 저녁 나절에 나아가 곡물을 보고 활을 쏘았다. 저녁에 탐후선이 들어와서 어머니께서 편안하시다 라고 했다. 오월 십구일 맑다. 방답 첨사 장린이 모친상을 입었다라는 말을 듣고 우후를 가장으로 정하여 보냈다. 활을 쏘았다. 땀이 온몸을 적셨다. 오월 이십일 맑다. 웅천 현감 김충민이 와서 봤다. 사도 첨사가 돌아왔다. 오월 이십일일 맑다. 우후 등과 함께 활을 쏘았다. 오월 이십이일 맑다. 충청 우후 원유남, 좌우후 이몽구, 홍주 판관 박윤 등과 함께 활을 쏘았다. 홍우가 장계를 가지고 순찰사 영으로 갔다.
오월 이십삼일 흐리다. 충청 우후 등과 함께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아침에 미조항 첨사 장의현이 교서에 숙배한 뒤에 장흥으로 부임했다. 오월 이십사일 흐리다. 나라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부산 허내만의 편지가 들어왔다. 좌도의 각진의 왜놈들이 몽땅 철수하고 다만 부산에만 머물러 있다고 했다. 오월 이십오일 종일 비가 왔다. 홀로 다락 위에 앉아 있으니 온갖 생각이 다 일어난다. 우리나라 역사를 읽어보니 개탄스런 생각이 많이 난다. 오월 이십육일 음침한 안개가 걷히지 않고 마파람이 세게 불었다. 저녁 나절에 나가 공무를 보았다. 충청 우후 및 우후 등과 함께 활을 쏠 적에 경상수사도 와서 같이 활을 열순 쏘았다. 오월 이십칠일 종일 가랑비가 왔다. 충청 우후, 좌우후가 이곳에 와서 종종도를 내기했다. 오월 이십팔일 궂은비가 걷히지 않았다. 소문에 전라감사 홍세공이 파면되어 갈렸다 라고 한다. 가등청정이 부산으로 돌아왔다 라고도 했다. 모두 믿을 수 없다. 오월 이십구일 궂은비가 저녁 때까지 왔다. 고성현령, 거제현령이 와서 보고는 돌아갔다.
오월 삼십일 흐렸다. 곽언수가 들어왔다. 영의정 유성룡, 영부사 정탁, 지사 윤자신, 조사척, 신식, 남이공의 편지가 왔다. 저녁 나절에 우수사에게 가서 보고 종일 무척 즐기다가 돌아왔다. 유월 일일 종일 구준비가 왔다. 느지막이 충청 우후 원유남 및 본영 우후 이몽구, 박륜, 신경징을 불러와서 이야기했다. 남해 현령이 도임장을 가지고 와서 바쳤다. 유월 이일 비가 그치지 않았다. 아침에 우후가 방답 첨사에게 갔다. 비안 현감 신경징이 나갔다. 저녁 나절에 나아가 공무를 보고 활 열순을 쏘았다. 가죽 치마를 만들었다. 유월 삼일 흐렸다. 아침에 제포 만호 성천유가 교서에 숙배했다. 김양간이 농사짓는 소를 싣고 나갔다. 금갑도 만호가 와서 봤다. 유월 사일 맑다. 식사를 한 뒤에 나아가 공무를 봤다. 가리포 첨사, 임치첨사, 남도포 만호, 충청 우후 및 홍자 판관이 들어왔다. 활, 열, 순을 쏘았다. 우수사가 와서 다시 과녁을 그려붙이고 활 열두 순을 쏘고 나서 헤어졌다. 유월 오일 흐렸다. 나가 공무를 봤다. 활 열순을 쏘았다.
유월 육일 맑다. 사도의 여러 장수들이 모두 모였다. 활을 쏘고 술과 음식을 먹였다. 또 활쏘기 내기를 하여 승부를 가리고서 헤어졌다. 유월 칠일 아침에 흐리다가 저녁 나절에 개었다. 충청 우후 등과 함께 활 열순을 쏘았다. 유월 팔일 맑다. 일찍 나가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유월 구일 맑다. 일찍 나가 충청 우후, 당포 만호, 여도 만호, 녹도 만호 등이 활을 쏠 때 경상수사가 같이 활 스무 순을 쏘았다. 유월 십일 종일 비가 왔다. 오정 때에 부산에서 편지가 왔다. 평의지가 초아흘에 대마도로 들어갔다고 했다. 유월 십일일 비가 오다가 저녁 나절에 개었다. 활 열순을 쏘았다. 유월 십이일 맑다. 심한 더위가 찌는 것 같다. 충청 우후 등을 불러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유월 십삼일 맑다. 경상수사가 술을 가지고 왔다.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유월 십사일 맑다. 일찍 나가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아침에 아들 회와 이수원이 같이 왔다. 어머니께서 편안하시다 라고 했다.
유월 십오일 맑다. 새벽에 망골례를 행했다. 저녁 나절에 나아가 공물을 봤다. 충청 우후, 우후, 조방장 김완 등 여러 장수들을 불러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이날 부산 허내만이 와서 왜놈의 정보를 전하기에 군량을 주어서 돌려보냈다. 유월 십육일 맑다. 저녁 나절에 경상수사가 와서 이야기했다. 나가 공물을 보고 활 열순을 쏘았다. 저녁에 김복만, 배필련 등이 자리를 사가지고 지내왔다. 유월 십칠일 맑다. 우수사가 왔다. 활 열다섯 순을 쏘고 헤어졌다. 유월 십팔일 맑다. 저녁 나절에 나아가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유월 십구일 맑다. 체찰사에게 공문을 써 보냈다. 저녁 나절에 나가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유월 이십일 맑다. 어제 아침 곡포 권관 장후안이 교서에 숙배한 뒤에 평산포 만호에게 진작 진에 도착하지 않은 까닭을 문책하니 기일을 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답하였다. 해괴하기 짝이 없어 곤장 서른 대를 쳤다. 오정 때에 남해 현령이 들어와서 교서에 숙배한 뒤에 같이 이야기하고 활을 쏘았다. 충청 우후도 왔다. 유월 이십일일 아침에 남해 현령을 불러 같이 아침 식사를 하고서 남해 현령은 경상수사에게 갔다가 저녁에 돌아와서 같이 이야기했다.
유월 이십이일 맑다. 할머니의 제삿날이라 곡물을 보지 않았다. 남해 현령과 종일 이야기했다. 유월 이십삼일 종일 비가 왔다. 남해 현령과 이야기하고 저녁 나절에 남해 현령은 경상수사에게 갔다. 조방장 및 충청 우후, 여도 만호, 사도 첨사 등을 불러 술과 고기를 먹였다. 곤양 현감 이극일도 와서 봤다. 하동 현감도 왔는데 본현으로 도로 보냈다. 유월 이십사일 맑다. 아침에 나가 충청 우후와 함께 활 열다섯 순을 쏘았다. 경상수사도 와서 같이 쏘았다. 투항해온 왜놈 야에먼 등이 그의 또래 신시로를 죽이자고 청했다. 그래서 죽이라고 명령했다. 유월 이십오일 맑다. 아침에 나가 곡물을 봤다. 조방장, 충청 우후, 임치첨사, 목포만호, 마량첨사, 녹도 만호, 회령포 만호, 파지도 권관 등이 왔다. 철전 다섯 순, 편전 세 순, 활 다섯 순을 쏘았다. 남원의 김굉이 아뢰고 돌아갔다. 유월 이십육일 비가 왔다. 저녁 나절에 나가 곡물을 봤다. 철전 및 편전을 각 다섯 순씩 쏘았다. 유월 이십칠일 맑다. 나가 곡물을 봤다.
조방장 김완, 충청 우후, 가리포 첨사, 당진포 만호, 안골포 만호 등과 함께 철전 다섯 순, 편전 세 순, 활 일곱 순을 쏘았다. 유월 이십팔일 맑다. 나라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아침에 고성 현감이 달려와서 보고하기를 순찰사의 행차가 어제 벌써 사천에 이르렀다 라고 했다. 그러니 오늘은 응당 소비포에 이를 것이다. 유월 이십구일 아침에 흐리다가 저물어서 개었다. 저녁 나절에 나가 공무를 본 뒤에 조방장, 충청 우후, 나주 통판과 함께 철전, 편전, 활을 아울러 열여덟 순을 쏘았다.